황세란 유인균 임한석입니다. 자, 오늘은 어, 다들 건강하게 살고 싶잖아요. 예, 뭐 죽는 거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어도 어, 사는 동안 건강하게 그리고 또 오래 어, 살고 싶은 게 이제 우리들 마음입니다. 어, 저도 그렇고 또 여러분도 그렇고. 근데 어, 여러분들이 살아보면 이제 그렇게 안 되죠. 예, 뭐 어떨 때 되면 또 아프기도 하고 어, 또 뭐 무슨 뭐 큰 수술을 한다든지 뭐 병원에 입원한다든지 뭐 이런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어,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저도 뭐 평생을 뭐 내가 아플 리가 있어 어, 이럴 정도로 <laughs> 이제 건강에 거의 자만하면서 이렇게 살다가 한 삼, 삼, 사 년 전이죠. 그때 이제 이렇게 막 스트레스, 네, 딱 그 이렇게 진짜 병 중에 제일 무서운 병이 스트레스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스트레스 딱 이렇게 받고 나니까, 어, 건강이 그때부터 이제 무너지기 시작한 거죠. 음. 그러니까 하나 무너지면 또 그 다음 거 무너지고 또 그 다음 거 무너지고 이래가지고 작년 한 일 년 전에는 제가 뭐 거의 이래 진짜 죽는 거구나 할 정도로까지 이제 갔죠. 근데 이제 죽기 직전까지 가니까 살고 싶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 막 나름대로 이제 노력을 했습니다. 물론 이제 옆에서 이제 황세란 박사가 이제, 어, 제 살릴 거라고 그 논문도 한 백팔십 개 정도 이제 읽고, 어, 그래가지고 이제 막 했기 때문에 이제 이거 먹어라 저거 먹어라 이렇게 해라 저, 저렇게 해라 해가지고 이제 제가, 어, 이제 살아난 것 같습니다. 예, 그래 이제 그 점은 이제 두고 두고, 어, 앞으로 이제 갚, 이렇게 은혜를 받았으니까 <laughs> 갚아야 된다. 어, 이게 또 제 신조거든요. 예, 그래서, 어, 요즘 이제 등 밀어주는 거 하고, 어, 배, 이렇게 배 마사지 하는 거하고 제가 열심히 해줍니다. 어지간하면 하루도 안 빠지고 해주려고, 어, 굉장히 노력을 하거든요. 자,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조금 많이 좋아졌어요. 이제 한 거의 작년에 비해서는 뭐 지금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몸이 회복된 것 같습니다. 근데 아직 이제 조금, 아직은 조금, 어, 이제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한, 어, 그런 거다 보니까, 어, 술 먹는 것도 이제 지금 많이 자제하고, 아, 자제하는 게 아예 안 먹습니다. 술도 안 먹고, 그리고 음식도 이제 옛날에는 뭐 밖에서 다 사 먹고, 뭐, 막 고기고 뭐고 막 먹었는데, 이제 지금은 뭐 어지간하면 이제 그 황세란 박사 해주는 그 밥을 먹으려고 그럽니다. 어, 맨날 풀떼기밖에 없어도 어쩌다 고기 한 조각은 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 근데 그거 먹으면 속이 편해요. 예, 편하고, 뭐, 그래가지고 뭐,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면 뭐, 아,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고, 어, 밖에서 이제 사 먹는 거, 이런 거 이제 막 먹으면 밤새도록 불편해. 예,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면 후회하죠. 아, 이제 괜히 그거 먹었다. 뭐 이래야 합니다. 자, 오늘은, 어, 주제가 여러분들이 이제 다 건강하게, 어, 살고 싶은데, 어, 병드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우리 주변에, 어, 뭐, 저도 그러고 여러분들도 그러고 또 여러분 주변도 그러고 제 주변도 그러고, 어, 뭐 한 사람 낫고 나면 그 다음 사람 아프고 또 그 사람 나면 또 이 사람 아프고 이래 병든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저도 뭐 한때는 막 뭐 일주일에 한 세네 번씩 병문안을 갔거든요. 이 사람 병문안 한번 가고 저 사람 한번 가고 뭐 이래가지고, 아니 아픈 사람이 왜 이리 많어. 또 어떨 때는 이제 그 하루에 어 제가 이제 그 장례식장을 세 군, 세 군데 간 적도 있습니다. 그, 그래가지고 아니 죽는 사람이 왜 이리 많아. <laughs> 그런 적도 이제, 어 제가 있었는데, 그래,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때는 뭐 제가 깊이 생각을 안 했는데 제가 직접 아파 보니까 도대체 병은 왜 생기는 거야? 왜 이 이제 내 몸에, 어, 이런 이런 부분들이 안 좋아지고 저런 부분이 안 좋아지고 또 그거로 인해 가지고 내가 소화를 못 시키고, 어, 극심한 그런 통증, 고통 뭐 이런 걸로 내가 고생을 해야 돼. 이제 이런 강한 의문이 막 생긴 거죠. 그러면서 이제 파고들었습니다. 공부도 이제 해보고 이제 좀 살만하니까 이제, 어, 이제 그런데 관심이 가더라고요. 그리고 또 지금은 조금 괜찮지만 다음에 언젠간 또, 어, 제가 옛날처럼 일 년 전처럼 그렇게 아플 수, 아플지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어, 다시는 그 고통, 그 통증, 어, 그걸 겪고 싶지가 않습니다. 어, 그래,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더 철저하게, 어, 공부하게 되고, 어, 준비하게 되고, 이제 요런 거는 이제 좀 변화가 있었죠. 그래서 제가 그동안 공부를 해보니까, 어, 이 우리 사람 몸뚱이, 어, 이 몸뚱이가 이제 탈이 나면 거기서 병이 생기는 거잖아요. 예, 근데 이제 탈이 난다는 거는 제대로, 어, 피도 잘 통하고, 기도 잘 통하고, 어, 원활하게 이제 신진대사가 잘 되게 되면 탈날 게 없죠. 그러니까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혈액순환이 잘 되고, 어, 신진대사가 잘 되면, 어, 전체적으로, 어, 다 부들부들하면서, 어, 지 기능을 다 합니다. 간은 간대로, 뭐 이제 담은 담대로, 위장은 위장대로, 비장은 비장대로 지 기능을 다 하게 되면 우리가 건강한데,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이제 뭐 우리가 이제 다른 뭐 어떤 조건에 의해 가지고, 어, 문제가 생기게 되면 거기서부터 탈이 나는 거죠. 제가 한번, 어, 이제 우리가 이렇게 생각 한번 해보면 돼요. 우리 인체도 전부 다 물질이라는 거죠. 물질. 그리고 우리 인체에 있는 오장육부나 그다음에 뭐 눈, 코, 귀 뭐 이런 것들도 전부 물질이에요. 그러면 물질은, 어, 어떤 조건에 의해 가지고 반드시 변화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조건이 이제 만약에 주어지게 되면 아주 부드럽고, 어, 이렇게 편안하게 변화하고, 나쁜 조건이 주어지게 되면, 어, 콱 막히면서 딱딱하게 되고, 어, 뭐 이렇게 거기서 이제 문제가 생기도록 되어 있죠. 그래서 조건은 좋은 조건도 있고 나쁜 조건도 있고, 뭐 그리고 또 무덤덤한 조건도 있어요. 뭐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고 막 무덤덤하게 되는 이런 것도 있는데, 근데 무덤덤한 거는 우리한테 그렇게 영향을 못 미쳐요.
이게 좋은 거, 나쁜 거는 확실하게 이제 영향을 미치는 거죠. 그 중에서 나쁜 거는, 어, 좋은 거보다 한 여섯 배 정도 더 강하게 우리한테 온다 그럽니다. 여러분들이 기쁜 일이 있으면, 이제 기분 좋은 일이 있으면 당연히 기분 이제 좋은 일이 있으면 당연히 기분 좋죠. 근데 기분 좋을 때는 한 개 정도가 좋았는데, 여러분 만약에 기분 나쁜 일이 있다, 안 좋은 일이 있다 그러면 그거는 한 여섯 배 정도로 강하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 기분 나쁜 일이 하나가 생기면 그건 여섯 배로 강하기 때문에 기분 좋은 일이 최소한 여섯 개 정도는 있어야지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예, 그만큼 이제 기분 나쁜 일, 안 좋은 일은 우리한테 강하게, 어, 이렇게 나타난다는 거죠. 그러면 그게 우리 인체에서도 이제 그런 문제들이 생기지만 외부에도 물질이 있잖아요. 그게 뭡니까? 음식도 되고, 그다음에 사람도 되고, 또 여러분들이 이제 뭐 하는 일 이런 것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 하는 일이, 어, 내한테 어떻게 영향을 미치느냐. 어, 여러분들이 눈으로 봐가지고, 어, 저건 아닌데 하는 거, 그 다음에 뭐 귀로 들어가지고, 어, 어, 싫은 이야기를 듣는다든지, 막 굉장히 좀 모욕적인 그런 걸 듣는다든지 하게 되면, 그거로 인해 가지고, 어, 상대방들이 이제 내한테 이제 싫은 이야기를 하거나 하면, 어, 내 귀로 인해 가지고 여러분한테 영향을 미칩니다. 마음에. 그러면 여러분 마음에 영향 내부적으로 미치면 그 마음이 또 내 오장육부한테 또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상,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굉장히 싫은 사람, 원수 같은 사람하고 만나가지고 밥 먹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니 뭐 기분 좋게 뭐 오늘은 기분 좋게 먹어라. 기분 좋게 절대 안 먹어집니다. 원수 같은 사람하고는. 그러면 그 사람하고 밥 먹으면, 어, 그거로 인해 가지고 그 사람 막 목소리도 듣기 싫고 말도 듣기 싫고 보는 거는 막 더 보기 싫고 막 악수하고 그러면 막 가가지고 손 씻고 싶습니다. 그러면 그런 사람하고 밥을 같이 먹었다. 그게 내 속에 제대로 들어가겠습니까? 소화도 안 되죠. 소화액도 잘 안 나오죠. 그럼 아랫배 들어가게 되면 막 꿍 하면서, 어, 하고 그 다음날 되면 똥도 잘 안 나오는 거예요. 그날 저녁 되면 막 뭐 이게 꽉 뭐 찬 것처럼 해가지고 소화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외부, 외부의 그 사람도 결국은 물질이거든요. 예. 그러면 그 사람의 행동, 말, 그다음에 뭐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내한테 나쁜 걸 미칠 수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 몸뚱이는, 몸뚱이는 몸만 물질이 아니고 마음도 물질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안 좋은 거 보면 딱 탈이 나듯이. 그리고 사촌이 논사면 배 아프다. 어, 사촌이 논산 거하고 여러분 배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데 여러분 배가, 어, 아프게 되는 거죠. 요즘은 이제 사촌이 논사면 배, 배 아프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되고, 어, 친구가 아파트 평수 늘리면 배 아프다 이렇게 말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아는 사람, 어, 뭐 아는 사람이, 어, 지금 서른 평 살다가, 어, 오십 평으로 갔다. 그러면 배 아프죠. 어, 그리고 이제 뭐 어디 좀 약간 이제 외진데 살다가, 어, 중심지로 뭐 서울 같으면 강남으로 갔다, 뭐 부산 같으면 해운대로 갔다, 어, 이러면 배 아프죠. 어, 내가 사는 아파트는 뭐 한 삼억인데, 어, 그 친구나 내 아는 사람은 이제 아파트 뭐 십억짜리를 갔다 그러면 배 아프죠. 그러니까 상대방이 아파트 산 거하고 여러분 배 아픈 거하고는 상관이 없는데도, 어, 그게 여러분들이 보는 거, 그다음에 들리는 거, 또 여러분 의식에 의해 가지고, 어, 남 잘 되는 꼴을 <laughs> 물론 친구가 뭐 아파트 사고 그러면 축하해 줘야 되죠. 근데 이제 미운 놈이 아파트 사면 뭐 당연히 배가 아프죠. 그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우리가, 어, 영향을 미친다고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 그것만 이제 미치느냐? 그건 아니고, 예를 들어서 이제 여러분이 이제 화나는 일이 있다. 당연히 이제 화를 내고 그러면 뭐 간에 열 받잖아요. 그다음에 여러분 슬픈 일이 있다. 당연히 그거로 인해 가지고 어 뭐 신장이라, 아 여러분들이 뭐 억울한 일이 있고, 그다음에 뭐 분한 일이 있고 원통한 일이 있고 이러면 콩팥방간 신장에 열생, 열 받습니다. 그리고 어 누구한테 이제 뭐 저기 사기를 당했다 뭐 이러면 어 당연히 뭐 돈 때문에 뭐 가면 기관지 폐 뭐 숨 넘어가는 거죠. 예, 영향을 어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이제 이런 것들을 피할래야 피할 수가 없잖아요. 예, 살면서 아니 내가 그 마음 편하게 살고 싶어도 세상이 여러분들을 그렇게 안 놔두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런 일들, 사기도 여러분들 당하게 되고, 그다음에 뭐 기껏 사람 이제 아, 뭐 저 사람은 절대 그런 사람 아니야 믿고 일 맡겨놨더니 혼자서 도둑질 다 하고, 그것도 한두 병 가가는 걸 모르겠는데 뭐 완전히 시장 가방으로 어 그거 저 여자들 시장 끄는 그런 걸로 가가고, 심지어는 뭐 차떼기로 차에다가 실어가지고 가가고, 이런 걸 어 씨씨티비나 이런 걸 볼 때 여러분 속이 어떻겠습니까? 그 사람이 도둑질을 하는 거하고 어, 여러분 속하고는 사실 상관이 없는데, 어, 그걸 보고, 어, 눈으로, 요즘은 이제 씨씨티비나 이런 게 일 년간 저장이 됩니다. 전 몰랐거든요. 근데 씨씨티비 회사에 이제 물어보니까 일 년 거는 저장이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 일 년 걸 봐도 어떻게 매일 이 짓을 하나 할 정도인데, 그 앞에 십 년 거는 볼 것도 없죠. 왜냐면 일 년 거 보면 나머지 앞에 아니 십 년을 이 짓을 했어. 어, 이제 이런 이제 어, 그렇게 일 년 걸 보면 나머지는 뭐 뻔한 거니까, 이런 걸 볼 때 이제 속이 디비지는 거죠. 그러니까, 어, 저도 이제 그런 걸 이제 스스로 이제 컨트롤을 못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어, 제가 이제 그 화가 막 억울하고 분하고 원통하고 화가 난 그게 그 화가 내를 치니까, 어, 저도 이제 몸이 막 완전히, 어, 그래가지고, 어, 작년에 이제 죽을 뻔 한 거죠. 그래서, 어, 이걸 이제 제가 딱 겪으면서 이제 느낀 게, 이제 우리 인체는 물질이다. 우리 몸은 물질이다. 마음도 물질이다. 그럼 마음은 우리가 볼 수도 없고 잡을 수도 없는데 어떻게 하는 게, 여러분들 눈, 눈으로 보는 거, 어, 저건 좋다, 나쁘다. 그건 마음이에요. 그 다음에 손으로 뭘 잡았는데, 어, 이게 부드럽다, 딱딱하다. 그게 마음이에요. 코로 냄새를 맡았는데, 어, 이 향기가 좋아. 근데, 어, 냄새 딱 맡았는데, 아, 이건 냄새가 정말 싫어. 그게 마음이에요. 좋아하는 마음, 싫어하는 마음. 예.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뭘 소리를 남한테 들었는데, 이제 조, 여러분 좋은 말을 하면 기분 좋아. 근데 여러분한테 나쁜 소리를 하면 어떻게 짜증이 나고, 저 사람 보기 싫고, 그러면서 막 이제 몸에서 반응이 오게 되잖아요. 예, 그것처럼 이제 우리는, 어, 이 몸뚱이를 가지고 있는 동안은 외부에서든, 외부는 이제 우리가 살면서 이제 사람, 사람, 사는 사람들하고 얽히고 설키면서 결국 살 수밖에 없다 아닙니까? 외부에서든, 어, 내부에서든, 어, 내부는 여러분 마음도 있고 또 여러분 이제 몸도 있고 그러는 거죠. 이제 그걸로 인해 가지고 끝없이 그 조건에 가지고, 그러니까 좋은 조건이 가면 좋게 바뀌고 나쁜 조건이 가면 나쁘게 바뀌고 끝없이, 어, 여러분 몸은 변화한다는 겁니다. 그 조건에, 어, 그대로 그대로 반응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병이 생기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조건이 또 좋게 바뀌고 나면 병이 낫는 거고, 나쁘게 또 되게 되면 병이 또 생기는 거고, 이제 이렇게 끝없이 좋다가 나쁘다가 좋다가 나쁘다. 이제 그걸 이제 저는 뭐 어릴 때부터 제 아버님이 한약국을 하시다 보니까 이제 음양오행, 여러분들 사주팔자 뭐 이런 거잖아요. 그걸 어릴 때부터 이제 공부를 하니까 그걸 가지고 이제 거기 보면 나타나 있어요. 좋은 운, 나쁜 운, 좋은 운, 나쁜 운 이런 게 이제 보이거든요. 그래서 아, 이제 물론 제가 뭐 삼, 사 년 전에 그 일 있었던 것도 이제, 이제 사람이 살다 보면 한 네 번 정도 정말 안 좋은 운을 만나거든요. 그 중에 하나예요. 그 중에 하나. 어, 그 중에 일 년이었는데 설마 뭐 내가 당하겠어. 나는 그걸 알고 있으니까 아니까 안 당하겠다 하는데 여지 없더라고요. 예, 여지 없이, 어, 딱 그런 일들을 이제 제가 겪고 나니까 그대로, 음, 내를 치고 회복하는데 이제 그냥 건강 회복하는 데만 삼 년 걸렸습니다. 건강 회복하는 데만. 지금은 이제 많이 회복되면서, 음, 어떡하겠어요. 이제 먹고 살라고 그러면 또 일해야 되니까, 어, 제가 한두 달 전부터 이제 다시 또 영상 작업을 하거든요. 하고, 어, 또 이러면 또 여러분들이 뭐 저한테 또 연락도 오고, 음, <clears throat> 뭐, 그러면서 이제 저희들도 이 <laughs> 균도, 어, 뭐, 팔고 이러는 거죠. 자, 어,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분이나 저나 누구나 다, 어, 우리는 건강하게 살아야 됩니다. 뭐, 천년만년 살 수는 없어. 사는 동안 안 아프고 건강하게 살아야 되는데, 이제 그걸 가만히 안 놔두더라. 어, 왜? 우리 몸뚱이가 물질이기 때문에, 우리 마음이 물질이기 때문에, 그것도 사람들하고 얽히고 설키고 하면서 영향을 미치는 거, 그게 물질이고, 물질은 조건에 의해 가지고 바뀐다. 조건에 의해 가지고 변화한다. 어, 좋은 조건은 사람을 건강하게 만들고 나쁜 조건은 사람을 병들게 만든다. 이 원칙은 이거는 어 그저 그걸 할 수가 없더라고요. 바꿀 수가 없더라고요. 예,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제 그거는 또 다음 시간에 어, 하나하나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거는 제가 말하는 것보다 황세란 박사가 훨씬 더 잘해요. 그, 어, 제가 이 영상 뒤에 어, 맨 끄트머리에 어, 황세란 박사 그 영상 중에서 이제 윗바사나, 어, 윗바사나라는 명상 스물여섯 시간짜리 강의가 있습니다. 어, 그거를 요 영상 끄트머리에 링크를 달아놓겠습니다. 이제 명상하는 거, 그 인도에 이래 보면 이제 명상하는 거 있잖아요. 그걸 어, 스물여섯 시간을 아주 자세히 강의해 놓은 게 있거든요. 그걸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까 어, 여러분들이 이제 이 좋다 나쁘다 이걸 어떻게 극복해, 어떻게 이걸 컨트롤하고 어떻게 방어해, 어, 이런 걸 알고 싶으면 어, 그걸 한번 어, 봐보십시오. 요 영상에는 그걸 꼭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